좋을까 나쁠까 고민해봐도 좋아요. 대박 친다고 봐야 되겠죠. 문서 잡을 수 있으면 잡아요. 관재가 들었던 분도 좀 약간 풀리지 않겠나. 슬슬 풀린다고 봐야 되겠죠. 안녕하세요. 충남에 살고 있는 옥화보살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올해 토끼 해들은 뭐 아님 도. 이게 뭔 소린가, 어떤 분들은 뭐 아님 도가 뭐예요 하는데, 뭐 아님 도라는 거는 내가 힘들게 살다가 길이 났었을 때 나의 좀 긴 덕을 본다 봐야 되겠지요. 그래서 잘 현명하게 가시면 긴 덕을 본다 이런 거거든요. 26살 토끼분들, 근데 이분들이 아마 가물이 센 분들, 촉 직감이 센 분들은 그냥 취직이 그냥 잘 될 것 같아요. 취직도 잘 되고 나는 열심히 배웠으면 좋겠다 이래요. 나 안 했으면 좋겠다. 뭐 다른 거는 별게 없어요. 그러니까 나 취직 일에서도 운기가 들어와서 나는 나쁘지 않다 보거든요. 38살 토끼분들 현명하게 그 머리 좋은 것만큼 구부러 가면 가느라면 금전운으로 돈이 들어와요. 나쁘진 않아요. 이분들은 있잖아요. 38살이 되면 악삼재가 들어와 있어요. 악삼재가 들어왔는데도 팔자가 들어왔기 때문에 나는 숫자를 보게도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올해 아예 롱띠해는 아마 좋다고 봐요. 좋을까 나쁠까 고민해봐도 좋아요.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나 현명하게 잘 가세요. 50세 토끼분들, 50세 토끼분들은 좀 대박 친다고 봐야 되겠죠. 문서 잡을 수 있으면 잡아요. 그냥 49고개를 넘긴다 해도 만으로 9고개 들어와요. 그래도 건강수는 잘 챙겨가시면 좋겠어요. 그 대신 금전을 죽이진 않아요. 난 토끼분들 아마 올해도 9수 들어왔잖아요. 그럼 들어온다 해도 나는 나쁘지, 건강수만 잘 챙기면 힘들다 힘들다도 나쁘진 않거든요. 그리고 62세 토끼분들 고생 많았죠. 관재 구설. 예? 힘들다. 진짜 우리가 힘들다면 그 보살 입장에서는 예? 힘들다 하지만 본인은 진짜 고생 많았어요. 많이 당한다. 구설수 많이 떴고 관재도 많이 떴어요. 그런데 내년에는 있잖아요. 좀 상반기까지는 나쁘다 하지만 하반기부터는 해가 짝 뜬다 봐야 되겠죠. 운 따라줘요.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운기가 좋아서 내 보기에는 걸렸던 문제도 좀 관재가 들었던 분도 좀 약간 풀리지 않겠나. 슬슬 풀린다고 봐야 되겠죠. 꼬였던 오해도 풀게 되고 생각지 않게 있잖아요. 손 잡아주는 분도 생기고 좀 해짝 뜨세요. 그래서 고생한 것만큼 보람이 있다 봐야 되겠어. 그만큼 발판을 깔았다고 봐야 돼요. 토끼분들은 머리는 좋지만 그 머리만큼 너무 이제 뛰어나서, 예? 도가 넘어요. 근데 도로 넘지 말라는 거예요. 도 넘지 말고 그냥 그 머리 가지고 나는 이럴 것 같은데 이게 맞나 하고 있잖아요. 토끼분들도 점집 잘 가는 사람들 많아요. 그래서 자기 맞는 무당한 데 가서 있잖아요. 여기 내가 생각하는 게 이럴 것 같은데 어떻게 나오는지 정답 찾아가면서 가느라면 금전운으로 돈은 벌어줘요. 토끼분들. 근데 토끼분들도 솔직히 있잖아요. 금전으로 죽이진 않아요. 살려줘요. 우리 토끼분들 옛날부터 토끼는 용궁에 들어가서도 끼를 부리고 나오잖아요. 근데 그 끼에 넘어가지 말고 현명하게 살면 좋겠어요.